이 남자 한때는 웃음을 팔던 개그맨이었죠. 그런데 지금은 특허 발명가. 개그맨 장동민, 이번엔 특허로 돌아왔다. 페트병 라벨 떼다 손톱 나간 적 있으시죠? 장동민, 바로 그 불편함을 찌인하게 캐치. 뚜껑만 돌리면 라벨이 슉 빠진다. 장동민의 특허 기술은 라벨을 가로가 아닌 세로로 붙이고 뚜껑을 돌리는 순간 라벨이 자동으로 탈착되는 구조. 세로 라벨 뚜껑 회전 원터치 분리. 이 기술 환경부 창업대전에서 우수상 수상. 그냥 웃기기만 한 사람 아니었다고요? 환경부 인증받은 기술력. 기업도 반했다. 광동제약 삼양패키징과 손잡고 기술 상용화에 돌입. 이름하여 푸른하늘 프로젝트. 장동민 X 기업 콜라보. 푸른하늘 런칭. 불편함에서 시작된 발명. 장동민의 한마디가 더 와닿는 이유죠. 작은 불편에서 큰 변화가 시작된다. 개그맨? 아니죠. 이젠 친환경 혁신가 장동민입니다. 지구를 웃게 하는 남자 장동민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더 많은 소식 받아보세요.